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음의 첫 번째 글자 B에 대해서 해보실게요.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. 우리가 A, B, C, D, E, F, G 이렇게 노래를 부르지만 사실 이름은 짧은 이름이 없습니다. B, C, D 이렇진 않고요. 먼저 한번 들어보실게요. 이 글자의 이름.
B
B,
B B
B, B. 들어보시면 그냥 B, 우리나라 비가 온다 할 때 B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 B 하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. 들리실 거예요. 왜냐면 이 B가 B, B. 예, 이 앞에 미읍 소리 자체도 울림 소리예요. 우리나라 말은 모음만 울리거든요. 그래서 B 이렇게 되면 E가 울리는데 얘는 처음부터 B가 B, B 하고 울림 소리라서 예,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.
B
B, B, B.
B B
예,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어디 이렇게 간판을 보다가 B가 보인다. 그러면 그냥 우리나라 글자로 비읍 소리, B 소리가 나겠구나. 물론 영어로 소리가 B 이렇게 나지만 B 소리가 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 단어 한번 보실게요. 첫 번째 단어는 곰입니다. 일단 들어보실게요.
Bear, bear, bear.
Bear, bear, bear. 예, B가 나오니까 B로 시작하니까 B 소리가 나겠죠. 예, 그리고 여기서는 맨 뒤에 보시면 여기 R, R도 있으니까 이게 혀를 목구멍 쪽으로 이렇게 꺾으시면서 발음하시면 되겠네요. 그냥 오늘 외우실 거는 B가 보이면 B 소리가 나는구나. 그것만 집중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들어보실게요.
Bear, bear, bear.
Bear, bear, bear. 예. 그 다음 글자로 넘어갈게요. 그 다음 글자는 우리가 박스라고 많이 말씀하시죠. 예, 상자인데요. B가 B지, B가 아니니까 박스 이렇게 되진 않습니다. 예, 먼저 한번 들어보실게요.
Box,
Box, box, box.
box, box.
예, B가 나오니까 B 소리가 나고요. O가 여기서는 아 소리가 나고 X가 x 이렇게 소리가 나죠. 그래서 box 하고 소리가 납니다. 영어의 입모양은 한글, 한국어 입모양보다 훨씬 커요. 그래서 그냥 아 소리를 좀 우리나라 말처럼 작게 하셔서 박스 이러면은 이게 또 맛이 안 나요. 예, 입을 아 소리를 좀 크게 하시고요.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실게요.
Box,
Box, box, box.
box, box.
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글자 보실게요. 그 다음은 책이라는 단어죠. 일단 한번 들어보실게요.
Book, book, book.
Book, book, book. 예, B가 나오니까 B 소리가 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O가 있으면 U 소리가 나거든요. K가 K 해서 book 소리가 나는데 우리나라의 우 소리는 이 목구멍 쪽에서 소리가 나요. 북 이렇게 잡는 소리인데 영어의 소리는 우만 그런 거 아니고요. 모든 소리가 다 마찬가지인데요. 이 앞쪽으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우 소리를 내셔야 요게 조금 비슷합니다. 예, 다시 한번 듣고 해보실게요.
Book,
Book, book, book.
book, book.
이래나 저래나 제일 중요한 건 B가 있기 때문에 B 소리가 났구나 하는 겁니다. 그 다음 단어 보실게요. 그 다음 단어는 새, 하늘을 나르는 새고요. 일단 한번 들어보실게요.
Bird,
Bird, bird, bird.
bird, bird.
역시나 B가 있으니까 B 소리 나고요. 이 동그라미 안에 IR 보이시죠? 이 IR은 R, 예, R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혀를 목구멍 쪽으로 하셔야 되고 R 소리가 납니다. D가 D 해서 bird 이렇게 소리 나지요? 다시 한번 듣고 해보실게요.
Bird, bird, bird.
Bird, bird, bird. 네. 그 다음에 마지막 단어입니다. 허리띠죠, 허리띠, 벨트. 예. 우리가 벨트라고도 많이 쓰죠, 허리띠. 한번 들어보실게요.
Belt, belt, belt.
Belt, belt, belt. 우리가 벨트라고 하는 거랑 많이 틀리죠? 맨 처음 시간에 했던 L 기억나세요? L이 나오면 이 앞니 뒤쪽에 혀를 이렇게 대셔야 된다 그랬어요. 그래서 벨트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belt. 예, 그러니까는 bell 하고 대신 다음에 트는 살짝 t 이렇게 한번 듣고 다시 따라해 보실게요.
Belt,
Belt, belt, belt.
belt, belt.
예, 오늘 중요한 건 뭐예요? B가 보이면 B. 아, 우리나라 비읍 소리가 나는구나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